자, 오늘은 저 기릿이 만약에 2년 동안 세상이랑 단절된 곳을 갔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주식을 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만약 그렇다면 내가 어떤 주식을 살까? 그 생각을 하니까 바로 이 주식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주식이 뭔지 그리고 우리가 왜 봐야 되는지 깔끔하게 설명드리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일단 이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자, 테슬라의 주봉을 보시면은 작년에는 매우 높았고 지금은 좀 많이 떨어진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많이 오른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한 달간 거의 2배 가까이 올랐는데, 하지만 아직까지도 주봉의 흐름을 보면은 어야 잠깐만, 이거 우하향하는 흐름이네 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2차전지에 대한 걱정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또 그 와중에 아니다, 테슬라는 이제 또 반등 시작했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또 반등을 해줄 거다, 이러한 기대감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일단 올해 초마더라도 이러한 악재가 있었죠. 고무줄 가격부터 연이은 화재까지 흔들리는 테슬라. 하지만 이 고무줄 가격 이 부분이 단 한 달 만에 호재로 바뀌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가격 인하에 중국에서 전기차 판매 전월보다 18% 상승. 이 얘기가 나오자 처음에는 고무줄 가격이다, 테슬라가 아니라 회슬라다 이렇게 까였지만, 하지만 결국 판매 대수가 증가하자 사람들은 역시 테슬라다 라고 말하며 주가가 100달러에서 200달러까지 단 한 달 만에 두 배나 오르는 걸 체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니까 아, 전기차가 올라가는구나. 그러면 2차전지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LG엔솔 이렇게 올라가는 걸 체크할 수 있고, 코스닥에 있는 1등 기업이죠. 에코프로비엠, 요 친구도 나도 갈 거야 라고 말하면 쭉쭉쭉 뻗어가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가 올라간 이유가 뭐냐 라고 물으면은 한 줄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최근 들어 조정을 좀 거쳤고 가격 메리트가 생겼다. 게다가 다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경기 침체 걱정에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지만, 하지만 2차전지 기업들은 아, 이게 실적이 빠질지 모르겠다, 오히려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러한 예상이 나오며 사실상 경기 침체랑 상관없이 실적이 찍히니까 거기에 대해서 각광을 받고 주가가 올라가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실적을 보도록 할까요? 자, 에코프로비엠의 실적을 보시면은 쭉쭉쭉 성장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20% 넘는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올해 예상PER 최근 들어 상승을 했는데 아직도 30일밖에 되지 않는 걸 체크할 수 있으며, 게다가 내년에는 다시 20위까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연평균 20% 넘는 기업이, 그리고 방향성도 확실한 기업이 내년 예상PER가 22라는 거는 충분히 저평가 매력이 존재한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주가가 최근 들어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은 적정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그런데 또 이 와중에 시간이 흐르면은 결국 또 실적은 성장을 할 것이고 이 PER는 낮아져 22까지 떨어지면은 야 이거는 저평가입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며 또다시 주가가 올라갈 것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에코프로비엠을 비롯한 이러한 2차전지 기업들은 충분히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볼 게 있습니다. 길게 보면은 무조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 맞습니다. 2차전지 성장성 확실하죠. 방향 확실하죠. 그런데 이미 최근 들어 또 많이 올랐고 과거에도 이미 엄청나게 많이 오른 부분이 있기에 앞으로 주가가 강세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야, 급등까지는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주식이 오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전에 공부를 해봤습니다. 실적이 엄청나게 딱딱딱 찍히는 기업, 그리고 이벤트가 좋은 기업들. 항상 예시로 드는 거는 작년에 네옴시티 관련주 그런 것들을 들 수 있습니다. 진짜 실적이 지키는 거는 정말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이벤트가 워낙 크다 보니까 주가가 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주식에 투자해서 그 주식이 오르려면은 실적이 나오던지 아니면 이벤트가 나오던지 이 둘 중에 하나 나와야 되는데 2차전지는 이벤트는 좀 부족하고 실적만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강세만 가능하지 급등까지는 좀 힘들 것 같다. 하지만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바로 실적도 존재하고 있는데 이벤트까지 존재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면은 그 이벤트가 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작년부터 예상치 못한 전쟁이 하나 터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 수급난이 전 세계적으로 생긴 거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이 피해를 본 게 누굴까요? 전 세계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와중에 유럽이 진짜 큰 피해를 봤는데 그 이유가 뭔가? 바로 유럽이 러시아 의존도가 높았기 때문에 그 피해를 그대로 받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푸틴의 보복, 폴란드, 불가리아의 가스 끊었다. 러시아 가스프롬, 라트비아엔 가스 끊었다. 하루 만에 말 바꾼 푸틴 또 가스 끊었다. 맨날 끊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유럽은 이번에 조금 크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 서민 경제도 완전 박살이 나는 걸 체크할 수 있죠. 영국 가구 전기료가 무려 690만원이 나옵니다. 이러한 예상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절대 유럽에서는 원하던 상황이 아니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유럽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보호무역주의가 확산이 될 수밖에 없겠죠. 야, 전쟁 때문에 내가 이 정도로 피해를 본다고? 야, 이거 뭔가 문제 있다. 뭐 대책이라도 좀 찾아보자 라는 이야기 당연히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유럽이 한번 조사를 해봤다고 합니다. 주요 원자재를 어디 이렇게 의존도를 많이 갖고 있나 봤더니 유럽의 주요 원자재를 공급하는 국가는 중국, 러시아, 북남미, 호주 여기에 집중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은 중국에 정말 많은 원자재 의존도가 나와 있는 걸 체크할 수 있죠. 90%가 넘는 게 3개나 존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중국이 나 너희한테 안 줄 거야 라고 하면은 산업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유럽은 이러한 전쟁 때문에 공급망 다변화 여기에 대한 중요성을 조금 깨달았다고 볼 수 있고 결국은 탈중국을 또 하겠구나, 미국이 하는 거랑 똑같구나 라는 이야기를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뭐냐, 바로 이건데요. CRM의 핵심 원자재법입니다. 2020년부터 추진되기 시작해서 22년 4분기에 의견 수렴이 되었고 올해 1분기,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았네요. 다음 달 안에 발표될 것으로 계획이 잡혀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름에서 드러나듯 원자재를 안정적으로 생산, 조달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사실상 유럽판 IRA 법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정책의 방향성이 뭔가 딱 두 줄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봤다시피 어느 한쪽에 뭔가 몰려있으면 그 피해를 보지 않겠습니까? 특히 그게 러시아, 중국, 쉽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급망을 좀 다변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공급망 다변화로는 좀 부족하다, 다른 거 없을까라고 했는데 그렇다고 뭐 없는 자원을 다른 데서 훔쳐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결국 리사이클링에 관심을 가지는 걸 우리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자체 조달해보겠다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가 봤을 때 수입국 다변화, 이거는 뭐 사실 우리랑 관계가 없죠. 그런데 아래쪽에 있는 리사이클링, 이거 같은 경우에는 특히 2차전지가 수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꼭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다른 국가들도 EU의 정책 방향성을 참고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번에 유럽판 IRA 법안이 나오면은 국제표준에 대한 그러한 도움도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폐배터리가 개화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호한 부분이 많다고 하는데 이번에 EU가 그 방향성을 조금 잡아주지 않겠나, 국제표준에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런 예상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런 것도 또 있네요. 유럽에서 배터리 재활용 필수된다. 국내 기업 행보는 유럽 의회 지속가능한 EU 배터리법 채택. 이미 배터리법이란 게 존재하고 있고 이게 뭔가 봤더니 2030년에는 코발트에서 12%, 납에서 85%, 리튬에서 4%, 니켈에서 4%는 재활용 원료를 무조건 써라 이렇게 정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35년에는 코발트는 20%, 납은 85%, 리튬은 10%, 니켈은 12%로 더 올라가는 걸 체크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봐도 그 다음에 저걸 봐도 2차전지 폐배터리 여기에 대한 관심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흐름은 유럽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의무화 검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다시피 이제 2차전지 폐배터리 이거 보라는 거지? 맞습니다. 그걸 보시면 되고, 그렇다면 어떤 기업이 있는지 아마도 기름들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두 가지만 설명드리고 오늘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성일하이텍이라는 기업입니다. 처음에 주가가 조금 올라가나 싶더니 쭉 조정을 받았었는데 다시 한 번 더 가격 메리트가 생기며 주가가 오르는 걸 체크할 수 있죠. 최근 들어 테슬라와 2차전지 기업들이 오르면서 그 영향을 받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일하이텍은 뭐하는 기업인가? 리사이클링에 필요한 전 공정을 갖춰 모든 형태의 스크랩을 재활용뿐만 아니라 배터리 셀에 포함된 주요 5대 금속 코발트, 니켈, 리튬, 망간, 구리 이 모든 것들을 회수할 수 있는 대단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아까 유럽에서 배터리, 코발트, 니켈, 납, 리튬 이 5가지를 필수로 재활용하자 이런 법안이 있었는데 거기에 포함되는 금속들을 이 기업 성일하이텍은 전부 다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기에 앞으로 성장성이 매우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릿, 이건 한국 기업이잖아. 누가 뭐 한국 기업 거 쓰겠어?
아니요, 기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 이 기업은 이미 여기 보시면은 미국 조지아주 리사이클링 파크, 독일 튀링겐주 리사이클링 파크, 폴란드 법인 리사이클링 파크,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글로벌 거점 확대 전략을 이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글로벌 거점 확대 전략을 조금 빠르게 쓰는 거기 때문에 선점 효과가 분명 있을 것이며, 이 와중에 또 쌓이는 기술력 축적도 무시할 수가 없겠죠. 앞으로의 성장성이 매우 엄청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적이 어떤가? 당연히 크게 성장합니다. 재작년까지는 적자를 조금 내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하지만 작년에 거의 2배 가까운 성장세를 나타냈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살짝은 성장세가 꺾이는 것 같지만 내년에는 또다시 2배 가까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올해 예상포가 30, 내년 예상포가 19는 야, 이거는 군대 2년 가면은 무조건 사야겠다라는 생각 절로 들죠. 물론 이거 말고도 훌륭한 기업도 많고 아까 봤던 그런 2차전지도 좋지만 이 친구 폐배터리 같은 경우는 성장성도 훨씬 더 크고 저평가 매력도 조금 더 있고 게다가 이벤트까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관심 가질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비캠을 보도록 할까요? 방금 전에 봤던 그 성일하이텍이랑 조금 다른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성일하이텍은 그 폐배터리 원료를 뭔가 믹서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믹서기로 갈아가지고 가루로 만들어서 이렇게 추출하는 기업인데, 하지만 이 새빗켐은 액상형으로 만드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가루로 만드는 것보다 유가금속 회수율이 조금 더 높다고 해요. 또한 공정도 간소화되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미래의 성장성은 이 기업이 더 크다, 이러한 평가도 있는 걸 체크할 수 있어요. 다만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겠죠. 이 기업의 가장 큰 단점이 뭔가? 바로 액상 형태로 재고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타업체 대비 재고 보유 기간이 3개월로 되게 짧은 편이라고 합니다. 액상이다 보니까 뭔가 또 제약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혹시나 고객사의 납품 지연이 나오거나 아니면 수주컷이 나오면은 그 액상 형태를 어떻게 보관하기가 좀 힘들다고 합니다. 결국은 그런 것들을 보관할 그런 탱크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이 모든 게 또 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새빗켐은 액상형으로 만드는 기업인데 거기에 또 장단점이 있구나, 이 정도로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은 쭉쭉쭉 성장하고 있죠. 올해부터 내년까지 2배 가까운 성장을 나타내는데 올해 PER는 예상PER가 50, 이거는 높습니다. 그런데 내년에 또 21로 야, 이것도 저평가 매력 있다. 2년 군대 갔다 오자 라는 이야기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전지도 처음에 봤다시피 좋습니다. 앞으로 투자하면은 읽기가 정말 힘든 그 정도 섹터라고 볼 수 있겠죠. 시간만 길게 투자하면은 뭐 고점 같을 때 잡지 않는 이상 웬만해서는 무조건 먹을 수 있는 그 정도로 좋은 회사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생각을 해도 한 3년 뒤에 지금보다 전기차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미 많이 오른 부분도 분명 존재하고 있고 최근 들어 또 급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승폭이 크지 않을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그 와중에 2차전지 안에서 폐배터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매력이 있다는 겁니다. 이슈도 분명 존재하고 있고 저평가 매력, 아까 보다시피 내년 예상포가 훨씬 더 낮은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말에 한번 폐배터리 관련주 공부를 해보시고, 야, 이 기업을 내가 한 1년, 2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을지, 내가 보유하고 있는 다른 기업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매력이 있을지 그 부분을 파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항상 저 기릿이 이렇게 공부를 하지만 저 기릿이 무조건 맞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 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고 갑자기 유럽이나 미국에서 법안이 바뀔 수도 있고 혹시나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공장에서도 불이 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꼼꼼하게 공부를 해보시고 저 기릿의 이러한 생각은 그냥 주변에서 같이 공부하는 투자 스터디 멤버 한 명이 이렇게 말하는 그 정도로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투자를 선택하고 엉덩이 무겁게 투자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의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